땅콩을 자세히 보면요. 김이 모락모락 나고요. 물이 뚝뚝 떨어집니다. 보이시나요?
네.
이 사람들이 흔히 먹는 땅콩이랑 조금 다르거든요.
이건 삶은 땅콩이에요.
네, 이렇게 볶지 않고 삶은 이유가
아.
삶거나 찌면 고온에서 볶은 땅콩과 달리 필수 아미노산의 감소가 없어 영양적으로 우수하며 암이나 당뇨, 심장병 등의 효과가 있는 파이토케미컬 성분이 현저히 높습니다.
있답니다. 당뇨나 고혈압 환자라면 볶은 땅콩보다는 삶은 땅콩이 좋다는데요. 겉껍질을 깨끗이 씻어서 흙을 없애주시고 냄비에 물을 부어서 1시간 동안 팔팔 끓여주면 간편하게 삶은 땅콩 완성입니다.
예.
자, 이 땅콩 먹다가 목이 마르셨나 봐요. 차를 마시기 시작하는데요.
물 대신에 이렇게 마시고 있어요.
네, 알고 보니 건강을 되찾게 해준 또 다른 방법이 바로 이 차라고 합니다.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바로 이게 비법이에요.
아니, 잠시만요.
여기에도 뭐가 있네요.
땅콩 껍질은 버리셔야죠.
껍질로 차를 끓여요?
근데 땅콩 껍질 차인데요. 알맹이보다 이 껍질의 영양분이 더 많아서 이렇게
오,
아, 그래요?
네,
차로 마시고 있어요.
껍질이에요.
그렇대요. 먹고 난 빈 땅콩 껍질 이제 버리면 손해입니다. 땅콩 껍질을 15분 정도 팔팔 끓여주기만 하면 맛 좋고 건강엔 더 좋은 땅콩 겉껍질차가 완성됩니다. 자, 이렇게 효능이 좋다네요.